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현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는 3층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 정말 정말 급한 초급매물이 되겠습니다. 1층과 2층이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 3층은 원룸 하나, 투베이스 하나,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3면 코너 상가주택이고요. 대지 면적이 약 128평 정도 됩니다. 1층에 주차가 7대 확보되어 있고요. 2019년 11월에 사용 승인받은 주택이 최초 매매가 대비 3억을 인하하셔서 20억에 나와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가격 조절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3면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3층 상가주택, 정통 상가주택이고요. 초급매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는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하고 있는데 현대백화점과 롯데아울렛, 지웰시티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특히 주택 앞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왕복 4차선 도로변은 죽천로인데 죽천로 따라서 쭉 직진하시게 되면 청주 일반 산업단지가 걸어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 따라서 반대쪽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은 현대백화점과 지웰시티 그리고 롯데아울렛까지도 아주 빠르게 가실 수가 있겠고요. 주택 주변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 그리고 관공서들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 따라서 바로 가시게 되면 서청주 우체국 그리고 청주 근로자 종합복지관, 서청주 세무서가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오피스텔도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임대수요 아주 풍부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걸어 다니시는 분들도 아주 많죠. 주택 주변으로 5,000세대 이상의 대단지 아파트들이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저희 1, 2층 상가 수요층도 아주 탄탄하게 갖춰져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맛집 상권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저희 주택 뒤편 그리고 앞쪽 이렇게 맛집 상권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사실 찾아가는 상권이기 때문에 1, 2층 상가 수요자분들 아주 풍부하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 앞쪽으로 횡단보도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건물의 외벽 마감재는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북도로와 서도로 그리고 남도로 3면 코너인데 3면 코너 부분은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건너서 한번 이동을 해보면 1, 2층 상가들은 유명 체인 상권들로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 동쪽 면 같은 경우는 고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그레이 색상의 고벽돌로 시공을 해주셨죠. 천연 대리석도 그레이 컬러로 마감을 해주셔서 전체적으로 통일감이 있는 건물 외관 이렇게 모습입니다. 이쪽이 이제 서도로인데 약 8m 도로 폭이고요.
서쪽 면도 마찬가지로 천연 대리석 그리고 고벽돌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죠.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입구도 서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저희 주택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남도로가 되겠는데 남도로 쪽으로는 가경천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벚꽃들이 다 떨어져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벚꽃이 굉장히 예쁘게 펴 있었는데 비가 내려서 지금은 떨어져 있네요. 가경천이 현재 복개공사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복개공사가 완료가 되고 나면 산책로길이 훨씬 더 멋지게 꾸며질 예정이라서 입주 환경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현대 아이파크 2차 약 1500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가 저희 주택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남쪽으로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7대까지 주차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건물 남쪽 면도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인세대 거실창이 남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뛰어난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뒤편으로 해서 굉장히 유명한 칼국수집이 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으로 고깃집들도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맛집 찾아오는 곳이기 때문에 1, 2층 상가 수요층도 탄탄하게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출입구는 서쪽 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바로 우측으로 보시면 상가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왼편에 엘리베이터가 위치하고 있는데 엘리베이터 주변으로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셨죠. 핑크골드의 현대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고 지금 이 엘리베이터는 4층까지 옥상까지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 7인승 550kg의 현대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옆으로 해서 도어가 하나 더 있죠. 저희 주택의 주차장에서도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끔 문을 하나 더 만들어 주셨고요. 주차는 총 7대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고 천장이 아주 높습니다. SMC로 마감을 해주셨고 계단실로 올라가면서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벽체 부분도 마찬가지고 바닥 부분도 마찬가지로 천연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올라가시면 전면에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고 역시 엘리베이터 주변으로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셨고 천장이 아주 높죠. 저희 주택 3층으로 지어져 있는 주택이고 일조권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천장이 아주 높습니다. 3층으로 바로 올라와 봤습니다. 3층도 임대세대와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원룸 하나, 투베이스 하나, 그리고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3층 공간이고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전실 부분인데 양쪽으로 신발장 그리고 삼연동 중문 열고 바로 거실이고요. 복도 따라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 공간은 동쪽과 남쪽으로 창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남쪽에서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는 정남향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 천장도 우물천정을 이렇게 만들어서 간접 조명까지 넣어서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바닥은 원목마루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지금 남쪽은 가경천이 보이고 있습니다. 벚꽃이 필 때는 이렇게 예쁜 조망까지 나오는 정남향 주택이기 때문에 해도 아주 잘 들어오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안방 공간이 되겠고요. 도어 컬러는 진한 브라운 컬러고 안방은 슬라이딩 도어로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안방창은 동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부부 욕실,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요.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 이렇게 욕실 공간이, 부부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공용 욕실 공간인데 안쪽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공용 욕실 역시 파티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욕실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중간에 붙박이장들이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죠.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 되겠는데 디귿자형의 싱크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식탁까지 붙박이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냉장고는 설치가 되어 있지만 김치냉장고는 우리 안쪽에 보조 주방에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살림이 정말 많습니다. 살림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하면 좀 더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이고 상하부장, 그리고 그 안쪽으로 보일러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보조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방 옆으로 해서 침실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작은 방 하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북쪽으로 창이 배치가 되어 있죠. 우리 죽천로 왕복 4차선 도로변으로 창이 배치가 되어 있는 침실 공간이고요. 붙박이장은 아니고 개인적으로 장을 가지고 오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옆으로 해서 또 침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동북쪽으로 해서 픽스창을 하나 더 만들어서 채광을 확보해 주셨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방이고요. 문 5개짜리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벽걸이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계단을 올라가서 옥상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림들이 정말 많습니다. 옥상 벽체 부분은 지금 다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 전부 정리를 해 드릴 거고요. 엘리베이터는 지금 4층 옥상까지 올라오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역시 주변으로 천연 대리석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옥상 밖으로 이제 나가 보시면은 옥상 방수도 지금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 한번 방수 마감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벽체 부분도 마찬가지로 방수 및 도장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짐들도 전부 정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급매물로 나왔기 때문에 매매가를 조금 저렴하게 매수하시는 대신 이런 부분들은 조금 시설비를 추가로 비용을 들여서 공사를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가는 최초 매매가 대비 3억을 인하하셔서 20억 얘기하셨는데 가격 충분히 추가 조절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보증금은 주인 세대 월세 났을 때 2억 9,500만 원이고요. 대출은 15억까지 가능하십니다. 15억까지 대출이 가능하시고 이렇게 했을 때 실인수 금액은 2억 500입니다. 하지만 이제 대출 이자가 너무 많이 나가기 때문에 대출을 조금 줄여서 이자를 줄이고 월 수익을 높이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주인세대 월세 났을 때 총 임대료가 900만 원인데 대출이자 5% 책정했을 때 매달 625만 원의 이자가 발생을 합니다. 총 임대료 900만 원에서 대출이자 625만 원을 빼게 되면 실제로 받아가는 월세가 275만 원. 그래서 현재 수익률은 16.1%가 나오는데 대출 금액을 조금 줄이고 월 수익을 조금 늘린다면 수익률은 약간의 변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매매가를 추가적으로 조절을 하게 된다면은 이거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로 가져가실 수 있는 고수익률의 수익형 부동산이 되겠고요. 오늘 초급매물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입지 환경이 굉장히 뛰어나죠. 3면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복대동 현대백화점과 SK하이닉스 일반 산업단지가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가 굉장히 탄탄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현재도 지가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대출을 전액 다 승계를 받으신다면 소액으로도 충분히 투자하실 수 있는 급매물 오늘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더 좋은 매물, 저 튼튼한 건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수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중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